아니 이거 이게 만약에 억제기가 나간다면
일단 라인 클리어. 일단 라인 최대한 밀어내려고 하고 있고요.
오, 근데 와,
이제 포탑 쳐야죠.
루시안이 어,
어, 잠깐 피가 피 너무 많이 갈렸어.
뭐 맞은 거야? 이 라인 뭐야?
그 바루스.
아, 바루스 Q.
그럼 비디디 좀
라이즈가 밀 수 있어.
라이즈 사이드 하는데.
어, 이거 이거 게임.
어, 게임 끝나는데 잘못하면?
올라갑니다. 어, 잠깐만요.
라이즈 사이드?
올라갑니다.
쫓아가야 집 끊어야지, 집 끊어야죠. 어, 갈리오 집 끊기나요? 갈리오 집 끊겼어. 비상, 비상. 끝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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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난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그웬, 그웬 와도 끝나요. 이거는 끝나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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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티 롤스터.
와, 근데 비디디 이번 판 진짜.
아니 이거 이게 만약에 억제기가 나간다면
어?
일단 라인 클리어. 일단 라인 클리어인데 최대한 밀어내려고 하고 있고요.
클리어가 와!
어, 가둬놓고 근데 시우의 돌파?
오우.
아 근데 이게 라이즈를 라이즈를
라이즈 계속 미는 중. 어, 근데
그럼 비디디 좀
라이즈가 밀 수 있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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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즈 계속 미는데. 야, 잠깐만, 케이티 이거 뭐야? 어? 야, 야, 집 못 가, 집 못 간다, 지금. 집 못 간다. 집 못 가. 어, 야, 끝나겠네. 끝났는데? 아니, 끝났어, 게임. 아니, 예? 아, 끝났어요. 아! 와, 개레전드 경기네. 와.
아니 이거 이게 만약에 억제기가 나간다면
일단 라인 클리어. 일단 라인
오, 너무 아파.
하고 있고요. 디플러스 어, 어, 그래. 가둬놓고 근데 시우의 돌파? 아 근데 이게 라이즈를 라이즈를 생으로 맞는 거는 좀 부담되고.
그럼 비디디 좀
라이즈가 밀 수 있어.
오? 오? 오, 이거 그냥 빼? 오? 이거 끝내기 각 때문에 그냥 빼는 거야? 오? 오! 빨리 집 찍어야 돼! 오! 어, 걸어가? 걸어가? 어, 야야! 어? 어? 야, 이거 끝나? 오! 오!
한테도 맨날 지고 그웬이 심지어 더 좋음.
라인 클리어. 일단 라인 클리어인데 최대한 밀어내려고 하고 있고요. 디플러스 기아도. 어, 어, 그래.
어, 베릴 베릴 너무 앞에 있다 이거. 근데 이거 럼블 궁 있었으면 베릴 죽었습니다. 이거 베릴 밀리오인데 너무 앞에 있어. 풀도 없는데.
아니 디케이 진짜 뭐해?
어, 잠깐만요.
와!
집으로 와야 되는데.
와 진짜 어떡해.
오천 원이면 어 일기야.
이게 나간다면
일단 라인 clear. 일단 라인 clear인데.
와, 에이미 궁 잘 쏜다. 근데
오,
오, 점프 잘 들어갔다. 와, 근데 환스러운.
근데 시우의 돌파. 아, 근데 이게 포탑을 백으로 맞는 거는
와, 라이즈 있었으면 방금 다 잡는 건데.
라이즈가 밀려.
어? 왜? 이게 되게 못한다.
올라가라. 집으로 와야 됩니다.
예?
집으로 와야 됩니다. 상대 막아. 이거 집으로 와야 되는데. 오, 집으로 와야 되는데.
아, 진짜예요? 아, 진짜예요? 와, 이걸.
Right now, but uh, yeah. Oh.
Ooh, the pillar in the calling does quite a lot. Looks like Peter not able to get on over there. Now we got the engage though. Cuz goes in, goes out, and B D D is
Guys, you are diving them on the tier three while Ryze is ending bot.
But they're stopping backs, and he's just pushing the base. Lucid gonna get caught out here.
Showmaker doesn't have T P as well.
No.
Oh, they might just he might just look to try to end the game if nobody can back.
No. No.
It's not like they have Baron empowered recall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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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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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Unless you can somehow just flash on over and run to him.
Oh my god. What?
Wait, they tried to T P, but it got cancelled.
What? What? This is how they lose!
Doesn't work. We got the flash coming in from Siwoo as he realm warps in with the B D D. And he ends the game! Game one goes.
I am stun locked.
템이 나온 만큼 그웬템도 같이 나왔고.
억제기가 나간다면
일단 라인 clear. 일단 라인 clear인데 최대한 밀어내려고 하고 있고요. 디플러스 기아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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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둬놓고 그런데 시우의 돌파? 아, 근데 이게 포탑을 포탑을 백으로 맞는 거는 좀 부담되고.
야야 이거 이거 bottom에서 라인가 밀고 있어 지금. 어야 이거 이대로 가면 게임 끝나는데? 어야 이거 야 이거 끝나는데. 야 이거 텔이 없어, 못 찍어 지금. 얘 가도 라이즈가 텔로 빠질 수 있어서 얘 끝까지 할 것 같은데? 아야야야 저거 와 라이즈골 위로 다 나와!
아니 이거 이게 만약에 억제기가 나간다면
일단 라인 클리어, 일단 라인 클리어인데 최대한 밀어내려고 하고 있고요. 디플러스 기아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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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둬놓고, 어, 근데 시우의 돌파? 아, 근데 이게
아, 라인 잘 지웠는데?
맞는 거는 좀 부담되고.
그럼 비디디 좀
라이즈가 밀 수 있어.
라인 지우는 게 제일 중요해. 라인 잘 지웠어 케이티. 어, 좋은데? 한 번 더 가겠다?
올라갑니다.
집 끊겼고. 와, 집 다 끊겼어. 와, 케이티 판단 좆된다. 와, 씨, 이걸 역전해? 칠천 골을? 좆된다. 개떡각이다.
아니 이거 이게 만약에 억제기가 나간다면
일단 라인 클리어, 일단 라인 클리어인데 최대한 밀어내려고 하고 있고요. 디플러스 기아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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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 밀리오공 잘 들어갔다.
이게 포탑을 포탑을 백으로 맞는 거는 좀 부담되고.
그럼 비디디 좀
근데 집이 부서지는데요? 집이 없어지는데요? 집이 없어지는데요? 집이 없어지는데요?
어, 잠깐만요.
어? 집이 없어지는데요? 어, 집이 없어지는데요? 어, 집이 없어진다! 집이 없어진다! 어, 진짜 게임 끝나는데? 에? 와, 이게 뭐예요, 게임이? 이게 뭐예요?